실제로 면접 내용은 다 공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것을 참조해 주시고요. 실제로 많은 학생들과 면접을 보게 되면 굉장히 긴장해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지 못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고요. 실제로는 긴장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의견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침착하게 응대하는 게 중요합니다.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태도나 저희 전공 같은 경우는 인성이라든가 그 다음에 굉장히 열정을 많이 보기 때문에 가능하면 면접할 때 태도 같은 경우는 가능하면 정중하게, 그러면서도 굉장히 내가 이 학과에 왜 입학해야 되고 부산 외국어 대학에 이 전공에 왜 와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열정을 담아서 어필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거 외에도 궁금한 사항이 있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럴 때는 언제든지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행운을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